사파는 마사지 샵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녁밥 먹고 잠깐 마사지 받으러 왔어요. 보면 다 마사지예요. 마사지. 다 마사지. 다 마사지. 아무튼 불 켜진 데는 다 마사지인데 여기도 마사지. 어문 닫았네. 지금이 비수기라 마사지 샵들이 다 비어있어요. 지나가면 호객행위를 엄청나게 합니다. 마사 마사하면서. 근데 숙소에서 가장 가까운 마사지샵을 한번 들어가 볼 거예요. 사파 벤보 호텔 바로 앞에 마사지 한번 가볼 거예요. 아, 애들이 다 놀고 있네. 놀고 있어. 마사를 받아야겠어. 요 마사를. 그냥 여기 서 받아야겠어 발마사지 받아야겠어 발마사지 30미닛45 s e c o 자, 한번씩. 이거 카메라 찍어도 돼. 요 네, 네, 비디오 네. 오케이 비디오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laughs> 린. k a y okay. 린? 같은, 뭐, 어, 뭐라 그러지? Friend? 어, 뭐? How old are you? 22. Yeah. Same s e Same s e Your Same friend? Me. 어. 그러면, 아, room partner? Room, room. 너희 방. 같이 잠자. 같이 어, together. Roommate? Yeah. Roommate? 아, 둘이 같이 사. Yeah. 아, 룸메이트구나. 스물둘, 스물둘. Yeah. 그러면 나봐 아, 그러면 둘이가... 아, 둘이 같은가구나 그러면 그것도 물어봐야겠다. 뭐라고? 이쁘다고? 뷰티풀? Yeah.

부모님들끼리도 서로 알아? 네, 네. 어 네. <웃음> 네. <웃음> 아, 그래? 말해봐 뭐라고? 아 어렸을 때부터 놀았어. 네. <laughs> 아 그러면 학교도 같이 다녔어? 학교도 같이 다녔어 학교도? 네. <laughs> 어 누가 공부를 잘했어? <laughs> <laughs> 누가 공부를 <한국을> 잘했어? 아니야. <laughs> 몰라? 쌤 쌤. m e same. Same, same. Same, s a m 이 s a 이 e same. Same, same. Same, same. Same, Yeah. 아, yeah. 시골에서 농사짓고 계셔? 농사. 아, 병벼농사쌀쌀 라이스. 라이스 아. 가안농사짓구나 너네들도 농사를 짓지 왜 왔어? 아 그러니까 일을 해야 된다고. 어, 저희는 만들기 싫지만 어쩔 수 없이 만들어야 밥이 나와요. 이게 무슨 말이야? 편이 더 어렵네. 여기에 사는 게더 좋아? 시골이 좋지만 돈벌기에서 어쩔 수 없이 있는 거야. 아, 시골이 더 좋은데 돈벌기에서 어쩔 수 없이 있는 거래. 내가 몇 살로 보여요? 아 38... 38살로 보이네. 나와서. 인기 많네. 내가 38살로 보여요? 나이 나 34살로 보여? 어 진짜? 나를 나를 10살이 나 어리게 보여. 내가 38살로 보인답니다. 38살. 야. 30대를. 그래. 이렇게 어리게 본다니까 얘들이. 대박. 이게 설마 진심이 아닐 수도 있지만 아무튼 38살로 봐봐요. 내가 왜 38살로 보여요? 그렇대요. 이런 것은 자랑을 해 줘야 돼. 보여 음. 봤더니. <laughs> 결혼할 생각은 없어? 그냥 사 유유. 어. 네, 네. 결혼 유부 결혼 안해? 보통 베트남에서는 2 2살이면 결혼하던데 아직 남자 친구가 없어서 그래? 아 아니야 왜왜 결혼 안할라 왜 결혼 안해? 맞아? 우리가 결혼하면 강제로 집에 남아 농사를 짓게 되고 돈을 벌기에 밖에 나가지 네. 못하게 되는 것이 더 힘들어요. 네. 아, 그렇구나. 결혼하면 집에 남아서 농사를 짓는데, 만약에 한국 남자가 결혼하자고 하면 할 거예요? Anh ông Hàn Quốc dù kết hôn thì bạn sẽ làm chứ? Ừ. <laughs> yeah? Yeah? Ok Ok? Ok? <laughs> okay Okay Yeah Tại sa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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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스? 오. 나이 차이는 몇 살까지 가능한가요? 얘들은 말이 통하면 한국 남자랑 결혼해도 좋다 이거잖아. 일단 소통 이어려우면좀 힘들고 나이 차이는 상관없다 이거잖아. 무슨 얘기? 그러니까 아무튼 그 잘생기고 돈 많고는 중요하지 않다. 아무튼 좋은 남자 만나서 결혼하길 바래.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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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는 내가 한국 남자 소개시켜줄게. <목소리> <목소리> 마사지는 언제부터 했나요? <목소리> 사년오 <사냐? 목소리> 그럼 18살 때한 거야? 몇살이 마사지를 18살부터 했어요 마사, but don't t e l m t 같이? Yeah. 둘이 같이? Yeah. 누가 더 잘하나요? Yeah. 아, 같은 솜씨야? Yeah. <laughs> 우리는 모두 같은 솜씨를 가지고 있다 o 아, 내가 더 잘해요 그럴 줄 알았는데 앞으로 몇년더 일할 생각인가요? 어, 스물 다섯 살면 결혼할 거야? <laughs> 저희는 스물 다섯 살이 되면 결혼해서 일을 할 생각입니다. 앞으로 삼 년? 삼 년간 마사지를 하고 결혼할 생각인가요? <목소리도> 결혼할 남자가 있나요? 제가 한명 있어요 있어? <웃음> <웃음> 없는데 어떻게 <목소리> 결혼을 해? 아 남자가 많아 <laughs> 뭐 아무나 야너 결혼해 이러고 결혼하는 거야? <laughs> 아, 남자가 많으니까 시골에 남자가 많나요? 없어 <목소리> <laughs> 여기서 데리고 갈 거야? 사파에서? <laughs> <laughs> 사파 에서 시골로 데려갈 거야? 오~~ <laughs> 이게사만만하다 <자신> <laughs> 사파에서는 <웃음> 결혼하자고 하면 바로 결혼할 남자가 있나요? 사파어 어딨어? 너 가? 그럼 가? 왜 그러지? 아 그러다 사투하는 남자가 더 많나요? <목소리> 여자가 더 많아? 근데 어떻게 너, 너 결혼하자. <laughs> 어? 그런데 어떻게 결혼을 그렇게 잘할 수 있나요? 그래? 아, 부모님이 결혼할 상대를 찾아줘? 우리 부모님은 우리가 결혼할 상대를 찾아주실거예요 아, 믿는 구석이 있었구나. <laughs> 결혼할 상대를 찾아주나 부모님이 결혼하라고 하면 그 남자랑 결혼할 건가요? 니가 뭘 말하고 결 결혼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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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 결혼해도 결혼아도결아해도 결혼해도 결혼해도 결혼 결혼해도 결혼해아 저희는 아... 그녀가 우리에게... 우리에게 잘해주는지 봐야 해요. 아니면 부모님에게 다른 사람을 찾으라고 할게요. 어, 그럼 당연한거지. 굿. 음. 사파에서 결혼할 때 비용은 얼마나 드나요? 1억에서 1억 5천만돈이면 천만원 반이면 500만원 5 0에서 결혼비용이 500에서 한 750만원이네 응. 결혼비용은 남자와 여자가 같나요? 여자가 남자보다 비싸대요 음. 하다 마지막 인사할게요. 어. 아, 오케이, 와봐. 이게 뭐냐면 대산 트래블. 따라서 해봐. 봐 대산. 트래블. 대산 트래블 화이팅. 알았지? 알았지? 오케이, 빨리 빨리. 오케이. 자, 대상. 하나, 둘, 셋. 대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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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래블. 트래블. 여행. 트래블. 여행 트래블. 대산 트래블. 대산 트래블. 파이팅. 파이팅. 자, 한번더한 거. 원, 투 쓰리. 알았지? 시. 원, 투 쓰리. 대산, 대산 트래블. 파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요? 진짜요? 빠이빠이. 자, 마쳤습니다. 이상, 끝. 됐어.